자, 오늘 어땠습니까? 어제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장 초반에 갭을 띄우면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장중에 보시면은 무려 9%, 9.3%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9.3%. 근데 이게 언뜻 보면은 이 캔들이 되게 작잖아요. 앞에 있는 이런 장대 음봉, 장대 양봉, 이 앞에 있는 캔들이 워낙 크다 보니까 작아 보이지만 어때요? 오늘도 급등이 있었던 거예요. 오늘도 급등이. 그죠? 근데 종가는 좀 아쉽긴 합니다. 예, 종가는 윗꼬리가 좀 발생이 되면서 4.9%, 한 5% 상승한 15,700원, 15,770원이네요. 예, 15,770원의 종가를 마감을 시켰는데, 근데 이 윗꼬리에 대한 매도세가, 자, 윗꼬리에 대한 매도세가 어디까지 이어졌어? 바로 이 시간의 거래, 자, 시간의 거래까지도 이어졌습니다. 물론 뭐 크게 빠진 것도 아니고 매도 물량이 엄청 나온 것도 아닙니다. 엄청 나온 것도 아니지만 어찌됐든 오늘 5일 이동평균선, 10일 이동평균선 저항에 맞으면서, 자, 저항에 맞으면서 밀렸다는 것은 우리가 분명 경계하면서 봐야 돼요. 경계하면서. 왜냐면, 자, 보세요. 지금 급락이 나오면서 아주 빠르게 반등을 했던 거예요. 아주 빠르게. 예. 그러다 보니까 바로 또 이 10일 이동평균선도 돌파해줬고 또 5일선 돌파할 수 있는 이런 구간까지 주가가 올라왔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만큼 앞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자, 아직까지도 뭐예요? 매도 버튼에다가 손가락 올려놓고 본전만 와라, 본전만 와라 이러고 있는 거예요. 본전만 와라. 그러니까 여기서도 세력들이 쉽게 본전 주지 않을 겁니다. 쉽게 본전 주지 않아. 한 번 더 밀어내고 보낼 수도 있어요. 한 번 더 밀어내고. 왜냐하면 세력들은 결국에 싼 가격에서 다시 물량을 잡고 싶어 할 수밖에 없어요. 싼 가격에서. 그래서 최근 방송에서도 지금 이 바닥에서 발생한 이 거래대금 있죠. 요 캔들에서 나왔던 이 거래대금. 이 거래대금이 너무나도 놀랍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놀랍다. 왜냐하면 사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세력들이 털고 나가면, 자, 세력들이 털고 나가면요, 다음날 급락하거나 이 하락 추세로 접어들면서 주가 밀리는 게 대부분인데, 근데 다음날 갭하락하면서 급락 나오니까 거래대금이 이때 장대 음봉보다도 더 많았습니다. 이 매수세가 더 많이 들어왔어요, 이때. 그러니까 이걸 봤을 때는 세력들이 이렇게 끝내지는 않겠다라는 거예요. 끝내지는 않겠다. 마지막 피날레는 보낼 수 있는, 자, 마지막 피날레는 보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미 밑에서 물량을 받았잖아요. 이미 물량을 받았고 또 지금 이 세력들 매수세를 봤을 때, 자, 매수 봤을 때 매수의 힘이 좀 약해지고 있거든요. 매수의 힘이, 그죠? 계속 약해지고 있어요. 이 뜻은 다시 지난번처럼, 자, 지난번처럼 100만 주 넘게 또 매도를 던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매도를 던질 수 있다. 왜냐면은 이 세력들은요, 지금 여유가 있습니다. 여유가 많아요. 왜? 이번에 여기서 또 담았으니까 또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언제든 매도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번에 올려서 물려있는 사람들의 본전을 해결해 준다? 아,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이 고점에, 자, 이 장대 음봉에 물려있는 개인들이 손절하게끔, 자, 손절하게끔 유도할 수 있다. 유도할 수 있어. 왜냐면 만약에, 자, 만약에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주세요. 만약에, 자, 만약에 세력들이 이 음봉의 고점, 자, 이 음봉의 고점을 뚫어내고 싶어. 자, 음봉의 고점을 뚫어서 다시 신고가를 보내고 싶어요. 신고가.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라면 이 매물을 소화하고 가야 되는데, 어쨌든 이 매물을 소화하면서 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 매물을 고지곧대로, 자, 고지곧대로 막 2만 원, 22,500원, 25,000원의 물량을 사주겠습니까? 응? 이 개인들의 물량을 사주겠습니까? 저라면 절대 그렇게 안 하거든요. 저라면. 여기서 물렸던 물량들 밑으로 빠져나가게끔, 응? 2만 원에 주고 산 사람들 10,000원에 팔게끔, 12,000원에 팔게끔 이렇게 유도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빼면은 여기선 패닉 셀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패닉 셀. 왜? 아, 여기 조금이라도 반등 나왔을 때, 조금이라도 반등 나왔을 때 매도할 걸. 아, 휴림로봇 끝났네. 망했다. 그냥 손절하자. 예, 쳐다도 보지 말자 하면서 그냥 팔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건, 만약에 아직 내가 남은 물량을 처리하지 못했다. 뭐 물량이 적다면 문제가 되지 않아요. 물량이 적다면 기다렸다가 다시 뭐 쌍바닥 찍고 상승할 때 매도해도 되는데, 물량이 좀 많다, 내가 비중이 좀 많다라고 한다면 내일장에서, 자, 내일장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또 반등이 나올 때 비중을 조절하는, 자, 비중을 조절하는 전략을 꼭 가져가야 된다. 꼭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일단 제가 휴림 로봇은 아시잖아요. 사실 우리는요, 이미 앞에서 여기서 이 음봉 고점에서 매도가 진행됐어요. 매도가. 이때 기억나시죠? 6일 전입니다. 6일 전. 6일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이 상한가 보내고 거래정지 다음날 상한가 보내고 내일 장초반 슈팅에서는 반드시 매도해야 된다. 마지막 고점 매도 기회다라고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매도해야 된다. 대응해야 된다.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매도 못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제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대응은 정말 중요해요. 이번에 대응 못하면은 또 고생할 수 있으니까 비중이 많다면, 자, 비중이 많다면 뭐예요? 내일장에서 좀 덜어내자. 덜어내자. 그렇다면은 내일장 얼마에 어떻게 덜어내야만 그나마 손실을 줄이고 대응을 할 수 있을지, 자, 그 매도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중요해요. 눈 크게 뜨시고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먼저 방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저항에 맞고 윗꼬리가 좀 발생이 됐습니다. 윗꼬리 발생됐고 시간의 거래에서도 추가적인 하락이 좀 나왔어요. 그죠? 보여드렸죠. 어디 갔냐? 여기 있네요. 예, 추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 좀 약세 출발을 볼 수 있어요. 내일 아침에 약세 출발을 보이면서 한 차례 좀 밀어낼 수 있습니다. 밀어낼 수 있어요. 그러면 밀어낼 때는 무리하게 접근하지 말고, 자, 무리하게 접근하지 말고 어떻게 하냐? 세력들이 언제까지 빼는지를 일단 보는 거예요. 언제까지 빼는지를. 자, 보면은 오늘도 사실 어느 정도 종가 관리는 됐어요. 그죠? 물량을 잡아주면서 끝났다. 근데 어느 시점이 위험한 거냐면 이렇게 세력들이 물량을 잡아줬는데 이 잡은 물량, 이 평균 가격보다 주가 밀리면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밀리면은 그때는 뭐야? 세력들도 털고 나간다는 거거든요. 털고 나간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주가 한번 밀릴 거 아니에요. 밀렸다가 반등이 나오고 이 평단가, 세력들 평단가에 왔을 때 물량을 덜어내도 좋고, 자, 물량 덜어내도 좋고, 근데 여기서 좀만 더 보고 싶다. 좀만 더 보고 싶다고 한다면 이 가격을 다시 뚫고 상승이 나온지를 봐야 돼요. 뚫고 상승이. 왜냐면 여기서 만약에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계속 들어와 준다고 한다면 충분히 뚫어내고 상승이 나올 수가 있으니, 일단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방법은 세력대 평단가에 왔을 때는 뭐야? 일부 물량 일단 매도하고 그리고 나서 세력들이 들어오다가, 자, 세력들이 들어오다가 갑자기 매도 전환한다. 혹은 매수가 멈췄다. 그때 나머지 잔량 좀 정리하는 이런 방법을 가져가면 좋겠다. 내일장의 대응 방법이고, 그게 아니라 나는 뭐 물량이 크지 않다, 부담이 되지 않는다. 부담이 되지 않는다면 한 번에도 피날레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일단 뭐 밀리는 걸 그냥 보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밀리는 걸 그냥 보고 있다가 어쨌든 제가 봤을 때 이 JP 모건, 모건스탠리, 얘네가 세력이야. 진짜 얘네가 세력이거든요. 세력이요. 보면은 물량 끌어올려놓고 고점에서 수익을 가장 많이 챙긴 놈들이 얘네들입니다. JP모건, 모건스탠리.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쨌든 이들의 매도 물량이 좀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팔 만큼은 팔았어요. 이 주포들이 팔 만큼만 팔았어요. 그러니까 거래량도 없는 거예요, 지금. 거래량도 얼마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얘네들도 지난번처럼 매도에서 순매수로, 자, 순매수로 전환되는 그런 시점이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러면 이들이 지금 매수는 안 하잖아요. 매수는 안 한다는 건 아직 원하는 가격이 안 왔다는 거야. 원하는 가격에. 그럼 우리는 충분히 조정을 주고 쌍바닥을 그리고 이들이 다시 매수를 하는 그 시점. 그 시점에 뭐 추가 매수. 왜냐면 비중이 소량이니까 추가 매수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요, 심리를 위해서 말하는 거예요. 심리를 이용해서. 아니, 죄송합니다. 심리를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심리를 생각해서. 여기서 만약 여러분들이 비중이 커요. 자, 비중이 크면은 뭐 내일장이든 뭐 모레든 급락이 나와. 마이너스 10%, 20% 급락이 나와요. 못 버팁니다. 못 버텨요. 그러니까 다음에 이 추가 매수조차도 못 하는 겁니다. 그 전에 털려 나가니까. 그래서 우리는 소량의 물량만 들고 가든가 아니면 아예 안 들고 가든가. 그게 더 나은 거죠. 그게 더 나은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내일장, 자, 내일장 비중이 크신 분들은 일단 반등이 나올 때 일부 물량 매도하면서 정리하고, 그죠? 정리해놓고, 소량인 분들, 물량이 소량인 분들은 여기에서 바로 접근을 하기보다는 쌍바닥을 보고 접근하는 게 맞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휴림 로봇의 이 반등 타이밍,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올랐을 때 매도 타이밍이 되겠죠. 자, 이 매도 타이밍이 장중에 나왔다라고 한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자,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반드시 확인하시고 대응을 하시고요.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신 분들은 잠시만요. 제가 연락처를 메모장에 적어놨거든요. 어디 갔어? 여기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한번 좀 불러드릴게요. 010-3951-0263입니다. 여기다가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휴림 로봇이니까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 딱 두 글자 문자, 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이렇게 하면은 제가 타점 공유해 드릴 거고, 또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도 구독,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댓글 좀, 예, 댓글 좀 많이 많이 남겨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
자, 뭐 댓글에 내가 무슨 말을 남겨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아, 진짜 뭐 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신고가 다시 한번 뚫어보자. 신고가 다시 한번 뚫어보자라는 의미로 신고가라고 댓글을 남겨놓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제 생각과 다르다. 야, 뭔 소리냐. 야, 이거 끝난 작전주 가지고 너 자꾸 이렇게 부추기냐 하면은 욕을 써도 좋아요. 예. 욕을 쓰되 관점을 남기세요. 관점. 다른 사람들도 보고 참고하게. 제 생각과 다르다면 다른 사람들도 보고 참고하게끔 그렇게 남겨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잠시만요. 영상 끄지 마세요. 예, 다 왔습니다. 다 왔어. 영상 끄지 마세요. 왜냐면 끝까지 보신 분들만 또 받아갈 수 있게 제가 뒤에다가 히든 종목을 준비를 해놨거든요. 히든 종목. 그래서 여러분들만 꼭 또 받아갈 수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냈으면 좋겠는데요. 어떤 종목인지 좀 말씀을 드리면 이번 종목은 약간 모아가는 종목입니다. 모아가는 종목. 단타가 아니야. 여러분들 단타가 아닙니다. 만약에 나는 단타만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영상을 꺼도 좋아요. 영상 꺼도 좋아요. 모아가는 종목을 선정한 이유는요. 지금 시장이 너무 좋잖아요. 시장이 좋을 때는 사실 여러분들 단타보다 수익 매매, 중장기 매매가 훨씬 더 돈을 많이 법니다. 훨씬 더. 하락장에서나 단타들이 버는 거지. 맞죠? 그래서 모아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신중에 신중을 다했고 실적. 자, 실적을 좀 많이 봤습니다. 실적들. 왜냐면 안전한 종목에 투자를 또 해야 되니까. 근데 이 실적을 볼 때 그냥 아무 뭐 돈 잘 버는 회사를 고르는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해요. 실적이 안 좋다가 이제서야 turnaround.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항상 말하죠. 뭐든 초입에 해야 된다. 초입. 거래량도 첫 번째 거래량이 나올 때 들어가는 거지 두 번, 세 번 나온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자, 휴림로봇도 우리가 언제 잡았어요, 여러분들? 휴림로봇 언제 잡았어요, 이거? 투자 경고 나왔을 때 뭐야, 2일 전, 1일 전, 5일 전, 4주 전. 아, 여기 있네요. 4주 전에. 이때 첫 번째 거래량 보고 어딨어? 예, 여기 첫 번째 거래량 보고 진입을 했던 거예요. 7,450원인가 그랬는데 여기 그죠? 7,450원 써있네. 여기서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거래량이 나왔으니까 한 거예요. 그러면은 실적도 마찬가지예요. 실적도. 실적도 안 좋다가 처음으로 좋아지는 실적이 중요한 거지, 계속 꾸준하게 돈 버는 회사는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 있어서 매매 대응이 더 어려워요. 여기서 실적 고점 나오면 또 빠지니까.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은 이제서야 turnaround 하면서 상승이 시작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기대 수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기대 수익률이. 네, 그래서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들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종목 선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네, 물론 차트 분석 중요합니다. 수급 분석도 중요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시돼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결국에는 재료의 기대감이 살아있어야 이 기대감이 시장의 관심을 불러오고 또 이 시장의 관심이 수급으로 유입이 되면서 차트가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재료를 선정을 할 때도 뭐 나만 좋아하는 재료는 안 됩니다. 그죠? 시장의 모든 참여자들이 좋아하는 재료를 선정해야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20년 넘게 이 바닥에 있으면서 느꼈던 거지만 언제나 먹히는 재료가 있습니다. 언제나 사람들이 좋아하는 재료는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흑자 전환입니다. 흑자 전환. 자, 흑자 전환이 뭐죠? 자, 한 기업이 실적이 계속해서 안 좋다가 흑자 전환을 하면서 이제부터 성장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자, 봤을 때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영업이익이 감소를 하면서 주가도 깊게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예, 조정을 받았는데 이 주가의 바닥권에서 실적이 turnaround 됐거든요. 그렇죠? 보면은 지난 분기입니다. 예, 지난 분기에서 이 흑자로 전환을 하면서 주가의 반등이 시작이 됐고요. 또 실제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자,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주가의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 대금이 터지는 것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스마트 머니. 자, 스마트 머니가 유입이 되는 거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쌍바닥이죠. 자, 쌍바닥을 그리면서 반등이 시작이 됐는데 지금도 보면은 거래 대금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다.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 직전에 놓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을 봤을 때도요. 자, 수급을 봤을 때도 최근에 대량 거래 대금이 동반이 되면서 이 앞에 있는 언덕 매물을 한 차례 소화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주봉 차트를 잠깐 볼게요. 자, 주봉 차트를 보면은 이 박스권이죠. 자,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는데, 근데 거래대금 보세요. 거래대금.
어떻습니까? 이 박스에 있는 모든 매물을 소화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 거래량을 수반한 이 수급 주체, 자, 매수 주체를 봤을 때도 자, 밑에 이 기관 보유 수량에 한번 집중을 해주세요. 자, 기관 보유 수량이 지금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그죠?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아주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보이는 이제 특징은요, 기관들이야 지금 거의 뭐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매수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도 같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보면은 외국인들도 슬슬 매수 물량을 늘려가면서 양매수로 좀 잡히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만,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거니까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종목 받는 방법은요. 자, 제가 다시 연락처 좀 띄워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010-3951-0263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매매 전략이죠. 어디에서 매수하고 또 어디에서 매도해야 할지 이 목표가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잖아요. 도움을 드리는 만큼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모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